마지막 건 내가 줘 있죠?
차 정비하러 왔어요.
여기가 통화하는 거죠? 네, 부동산.
행담도 휴게소에서 친구 만나서 친구 차로 같이 가기로 했어요. 친구 전화 왔네. 여기서 좀 쉬었다가 올라가면서 음, 올라가는 시와 나래 휴게소를 한번 들렸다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잠깐 행담도 휴게소에서 휴식을 취하고 그리고 시와 나래 휴게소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게 서해대교인가? 캠순이랑 같이 왔어요. 캠순아 좀 쉬었다가 아빠랑 시와나래 휴게소 가자.